연직 배수공법의 종류와 시공 시 유의사항을 기술하시오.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연직 배수공법의 종류와 시공 시 유의사항을 기술하시오. 공법, 타입 B, 목기 특사고, 절기종, 유비, 문대, 개요, 목적 and 기능, 특징, 사전 고려사항, 절차, 기준, 종류, 유의사항, 타공법, 특징 비교, 문제점, 문제점에 대한 대책, 결론. 연직 배수공법의 개요, 연약 점토 지반에 투수성이 좋은 수직 배수재 삽입, 간극수를 수평 방향으로 탈수시켜 압밀 촉진하는 공법, 연직 배수공법 개념도, 연직 배수공법의 종류와 특징, sand drain 공법, 장점, 압밀 효과 큼, 침하 속도 조절 가능, 단점, 시공 시 주변 교란, sand pile 단면 불균일, paper drain 공법, 장점, cardboard 시공 시 주변 지반 교란 적음, 시공 속도 빠름, 가격면 유리, 공장 제품. 단점, 장시간 사용 시 배수 효과 감소, 재료 열화. Pack drain 공법, 장점, 팩에 의해 pile이 절단되지 않음, 연속성, 모래 사용량 적어서 경제적. 기타, 연직 배수 공법, plastic drain 공법, fiber drain 공법. 연직 배수 공법 시공 시 유의사항, casing은 항상 수직으로 관입, 관입 깊이와 소요 모래량 확인, sand drain, 중간 지점 끊어짐 유의, sand drain, 팩을 sand mat 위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노출, pack drain. 연직 배수 공법 문제점, 배수 효과 저하 현상, smear zone effect, 연직 배수재 주변 투디에서 삼디 영역 교란, 배수재 주변 지역의 투수성 감소, 압밀 지연, well resistance and mat resistance, 배수재 연직 방향 및 sand mat에서 받는 저항, 연직 배수공법 문제점에 대한 대책, 설계, 재료, 배수 효율 측정, 효율 저하 감안하여 설계, 재료, 케이에스 규격품 사용, 시공 전 재료 검수 철저, 시공, 전석층 존재 시 제거 후 시공, 수직도 관리 철저. 결론. 다시 연직 배수공법의 종류와 시공 시 유의사항을 기술하시오. 공법, 타입 B. 목기 특사고, 절기종, 유비, 문대. 개요, 목적 and 기능, 특징, 사전 고려사항, 절차, 기준, 종류, 유의사항, 타공법, 특징 비교, 문제점, 문제점에 대한 대책, 결론. 연직 배수공법의 개요, 연약 점토 지반의 투수성이 좋은 수직 배수재 삽입, 간극수를 수평 방향으로 탈수시켜 압밀 촉진하는 공법, 연직 배수공법 개념도, 연직 배수공법의 종류와 특징, sand drain 공법, 장점, 압밀 효과 큼, 침하 속도 조절 가능, 단점, 시공 시 주변 교란, sand pile 단면 불균일. Paper drain 공법, 장점, cardboard 시공 시 주변 지반 교란 적음, 시공 속도 빠름, 가격면 유리, 공장 제품. 단점, 장시간 사용 시 배수 효과 감소, 재료 열화. Pack drain 공법, 장점, 팩에 의해 파일이 절단되지 않음, 연속성, 모래 사용량 적어서 경제적. 기타 연직 배수 공법, plastic drain 공법, fiber drain 공법. 연직 배수 공법 시공 시 유의사항, casing은 항상 수직으로 관입, 관입 깊이와 소요 모래량 확인. Sand drain, 중간 지점 끊어짐 유의. Sand drain, 팩을 sand mat 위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노출. Pack drain. 연직 배수 공법 문제점, 배수 효과 저하 현상, smear zone effect, 연직 배수재 주변 투디에서 삼디 영역 교란, 배수재 주변 지역의 투수성 감소, 압밀 지연, well resistance and mat resistance, 배수재 연직 방향 및 sand mat에서 받는 저항. 연직 배수공법 문제점에 대한 대책, 설계, 재료, 배수 효율 측정, 효율 저하 감안하여 설계, 재료, 케이에스 규격품 사용, 시공 전 재료 검수 철저, 시공, 전석층 존재 시 제거 후 시공, 수직도 관리 철저. 결론. 그럼 오늘은 이만 끝!